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케이비부동산 신탁과 이엠디씨 주식회사를 상대로 입주지연으로 인한 원상회복 등 청구의 소를 제기하여 일부 승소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는 이십오년 칠월 이십사일 선고된 이번 판결은 오피스텔 분양계약에서 입주지연이 발생했을 때 수분양자의 권리구제에 중요한 의미를 갖는 사례입니다. 전국 오피스텔 및 아파트 수분양자들 중 입주지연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께서는 본 선고 사례를 참고하시어 권리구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케이비부동산 신탁 주식회사는 수탁사이며 아이엠디씨 주식회사는 시행사로 해운대 디엠 오피스텔 분양하는 업체입니다. 사업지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 오백구십칠 다시 사 번지, 오백구십팔 다시 육 번지 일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총 구십팔 호실 규모의 오피스텔 사업 분양지입니다. 의뢰인께서는 이십이 년 삼월경 피고가 분양계약을 체결하시고 팔억 삼천오백만 원에 대한 오피스텔 한 채를 분양받으셨습니다. 분양계약서상 입주 예정일은 이십사 년 유월이었으나 실제로 삼 개월을 지나 입주가 지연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피고들을 상대로 원상회복 등 청구의 소를 제기하였습니다. 주의적 청구로 분양계약 해제, 이에 따른 분양계약금 반환, 예비적 청구로 입주 지연에 따른 위약금 지급을 구하였는데 동시에 은행과 대출 의무에 대한 채무부존재 확인도 청구하였습니다. 이번 판결에서 법원은 입주 지연으로 인한 분양계약 해제는 인정하면서도 주의적 청구인 원상회복은 기각하고 예비적 청구인 위약금 지급만을 인용하였습니다. 다만 대출계약에 대한 채무부존재 청구 역시도 기각하게 받았는데 이는 분양대금 조달을 위한 대출계약에 채권양도 담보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 분양계약과는 별개로 법률관계를 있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피고 아이엠디씨는 의뢰인에게 팔천삼백오십만 원과 이에 대한 지연이자를 지급토록 판결하였습니다. 법원은 분양계약 해제는 하더라도 대출계약상 채무는 별도가 존재한다고 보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의뢰인께서는 입주지연으로 인한 계약 해제와 원상회복을 통해 구체적인 위약금 지급을 통해 실질적인 권리구제를 받으시게 된 것은 팩트입니다. 비록 대출 문제는 별도로 해결해야 하지만 지연된 오피스텔을 분양받지 않으면서도 상당한 위약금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입주 지연은 최근 건설업계에 전반적으로 걸치고 있는 빈번한 문제입니다. 특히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분양에서 약정된 입주일을 지키지 못할 경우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경우 수분양자는 단순히 기다리기보다는 적극적인 법적 대응을 통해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다양한 부동산 관련 사건에서 수분양자의 권리 보호를 위해 계속 힘쓰고 있습니다. 입주 지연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께서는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통해 적절한 대응 방안을 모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해운대 오피스텔 입주 지연으로 인한 원상회복 등 청구의 소송 일부 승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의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전화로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합리적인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승소를 위한 선택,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